자, 재귀대명사의 재귀용법인데 재귀라고 하는 말은 뭘 얘기한다?
재귀.
원래 이 재귀라고 하는 것은 자신을 얘기하는 거야, 자신을. 됐어?
재귀, 재귀.
그래서 목적격이나 소유격에 뭐 붙인다? self나 뭐? self를 붙여. 됐니? 그러면 재귀대명사는 주어가 하는 동작의 대상이 주어 자신일 때 사용하고 동사나 전치사에 뭐로 올 수 있다? 목적으로 올 수가 있다 이 말이야. 됐어? 됐나? 그러면 I made myself 한번 봐봐. 지금 보면 made myself야. 그럼 이 made가 동사제? 맞지? 그럼 이 myself가 목적어 자리야. 그럼 나는 내 자신에게 한 쌍의 좋은 장갑을 만들어 줬다. 그 다음에 전치사의 목적어야. look at 할 때 이 at이 뭐지? 이 at이 전치사지. 그러면 전치사 뒤에 이 목적어에 self가 온 거야. 네 자신을 보아라. 어디에 있는?
어,
거울 속에 있는 네 자신을 보아라. 그래서 재귀용법은 이 재귀 대명사를 생략할 수가 있나 없나? 없습니다. 요 말은 무슨 말인가? 봐라. 동사 뒤에 오는 녀석, 전치사 뒤에 오는 녀석은 생략된다 안 된다? 생략이 안 된다. 다시 동사 뒤에 오는 거 또는 전치사 뒤에 오는 것은 생략하면 되나 안 되나? 안 돼. 이건 그대로 써야 돼. 자, A를 봐. 자, A를 보면 그들은 불렀다. 얘가 중요하다. 불렀다. 누구를?
그들은
자기 자신들이겠지. 그지? 근데 여기는 themselves가 돼야 돼. their self가 아니고. 그러니까 themselves가 되는 게 답이고. 문이 열렸다. 네 자신을 let in 안으로 들어오게 해라. 이거는 yourself는 단수. 또 너희들 하면 yourself. 이건 둘 다 답이 된다. 우리는 사랑한다. 누구를? 이게 동사 아이가, 그지?
우리
이것도 동사고, 그죠? 그러면 우리 자신들을 먼저 사랑해야 한다. 그 다음에 ask, 물었다. 이것도 동사제. 근데 봐라. 이게 self를 붙여버리면 앞에 있는 주어를 얘기하거든. 그럼 영화에 대해서 내 자신이야, 나에게야? 나에게 물었을 거 아니야. 그지? 그래서 이건 self를 쓰면 되나, 안 되나? 안 되고 me를 써야 돼.
그 다음에 매트는 이기적이다. 그는 생각한다. 자, 이게 전치사제. 생각한단 말이야. 누구 자신을?
자기자.
그렇지. 요 he에 대한 자신이니까 himself가 되겠지. 최선을 다해라. 그리고 feel good. 좋게 느껴라. 이 about이 전치사제. 그럼 당연히 뒤에 뭐가 와야 되노? self, yourself 또는 뭐 yourselves 이렇게 돼야 돼. 전치사 뒤에는 self를 붙이자. 자, 이제 B로 가볼까? B. 반 친구들에게 소개를, 즉 네 소개를 해라.
Introduce yourself.
봐라. 그렇지. Can you introduce 다음에 네 자신을 소개하는 거 아이가 맞나? Yourself가 돼야 되겠고. 반고흐는 몇 살에 자살했지?
Killed himself.
그러면 killed가 죽이다야. 자기 자신을 죽였겠지? 그 다음에 넌 할 수 있어. 테라는 그녀 자신에게 뭐 했다? 말했다.
Said
테라 said to, 이거 전치사지, 그지?
herself.
그렇지. 그녀 자신에게, herself. 나는 또 지각했다. 정말 나 자신에게 화가 났다. I'm really angry. 맞지? 전치사 뒤에 목적어에 내 자신. 내 자신에게 화가 났다. 우리는 우리 자신을 믿어야 한다. 자, we should believe in. 믿다 할 때 in 쓰지. 전치사 우리 스스로 자신 ourselves가 된다. 엄마는 요리 도중에 화상을 입었다. 이 말은 엄마는 태웠다. 누구를 태웠겠노?
자기를.
자기 자신을 태웠겠죠. 만약에 이 셀프 빼고 그냥 her 쓰면 이건 다른 여자가 될 수도 있다. 그 다음 샘은 거울 속에 자기 자신을 뭐 했다? 보았다. 자, look at 자기 자신을 himself 맞지? 어디에? 거울 속에. 그는 마침내 자기 자신을 돌봐야 한다는 걸 깨달았다. 자, 그는 마침내 깨달았다. 그가 돌보다. 누구를 돌보노? 자기 자신을 돌봐야 되겠지? 됐어? 따라서 himself가 되어야 한다.
선생님, 왜 돌봐요?
어?
왜 돌봐요?